안녕하세요. 오늘도 독일 빵고몬을 찾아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Bircher-Müsli라고 아시지요? 우리나라 브런치 카페에서도 종종 사용하는 메뉴로 알고 있는데 이게 보통 유럽 여행하실 때 호텔 조식 뷔페에서도 아마 만나보셨을 거예요. 호텔이나 브런치 카페에서 근사하게 즐겼던 Bircher-Müsli, 우리 집에서 직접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만 같이 가세요. 주 재료는 오트밀인데요. 오트밀이란 단어가 연령 높으신 분들에게는 조금 낯설 수도 있겠지요. 이거는 다름 아닌 볶은 귀리를 납작하게 눌러 만든 통곡물, 다양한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다는 건강식이에요. 큰 그릇에 오트밀을 넣고 우유를 자작하게 부어주시는데 이 오트밀의 양을 원하시는 양의 반 정도만 넣어주세요. 왜냐하면 나중에 굉장히 불어요. 오트밀의 Bircher Müsli의 가장 기본이 이거 오트밀, Haferflocken 오트밀하고 사과예요. 그래서 사과를 이렇게, 사과를 씨 부분을 없앤 다음에 강판에다가 갈아줄 거예요. 여기에다가 레몬을 항상 기분 좋아지는 레몬 놔두고 쉽게 할게요. 자, 얘를 벌써 조금 불은 것 같아, 그죠? 이렇게 사과와 우유와 같이 섞은 오트밀을 뚜껑을 덮어서 냉장고에서 최소한 1시간을 휴지시켜 주시는데요. 하룻밤을 온통 휴지시켜 주셔도 괜찮으세요. 오버나이트 오트밀과 같은 맥락이지요. 이 근사한 재료들 보시고 놀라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얘네들 다 옵션이에요. 왜냐하면 계절에 따라서 취향에 따라서 원하는 것을 모두 넣을 수 있는 게 이 Bircher-Müsli의 특징이에요. 저는 우선 호두와 아몬드를 잘게 잘라주었는데요. 이 재료들을 사용한 이유는 집에 있었기 때문이지요.
냉장고에 정확하게 1시간 있었던 것 같아요. 벌써 오트밀이 부드럽게 불어있지요? 처음에 원하시는 분량의 반 정도만 오트밀을 우유에 적셔주세요 말씀드렸죠? 보세요. 지금 여기에다가 요거트도 들어가고 과일도 들어가고 하면 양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쉿, 계산에 실패. 그래서 저는 반은 덜어서 냉동실에 넣어뒀어요. 자, 여기에 플레인 요거트를 넣어주시는데요. 그 양은 기호에 따라서 된 거 좋아하시거나 묽은 거 좋아하시거나 기호 따라서 하시면 되시고요. 후에 단맛을 위해서 꿀이나 메이플 시럽을 넣어주시는데 아니시면 즐겨 드시는 잼 그냥 넣어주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저는 집에 있던 메이플 시럽으로
맛을 볼게요.
부드럽고 상큼하게 잘 된 것 같아요. 자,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Bircher-Müsli 끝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이대로 그냥 드셔도 상관없고요. 원하시는 과일을, 제철 과일을 소복히 얹어서 드시면 훨씬 영양이 풍부하고 기분도 좋아지겠죠?
보통은 이런 뮤슬리 샬레에다가 그릇에다가 얘네를 아몬드 가루도, 크랜베리, 제철 과일.
그 효능이 워낙 풍부해 세계 10대 슈퍼푸드에 속한다는 오트밀이 가득 들어있는 Bircher-Müsli. 만드는 법 정말 간단하지요? 자, 이렇게 한 그릇 예쁘게 준비되었고요. 이번에는 다른 용기들에 한번 다시 담아볼게요. 이 조그맣고 귀여운 유리병은 시판용 요거트였었어요. 근데 계속 사용하고 있거든요. 작은 양을, 그러니까 적은 양을 예쁘게 먹고 싶을 때 딱 어울리는 용기예요. 마치 소꿉장난 하듯이. <laughs> 음식은 그 맛이 가장 중요하지만 그것만큼 또 중요한 것이 어떻게 데코레이션을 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 작은 유리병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집안에 보시면 조그마한 술잔, 소주잔 이런 거, 아니면 예쁘게 생긴 잼병 이런 걸, 그러니까 일반적이지 않은 그릇을 사용하시면 드실 때 조금 더 색다르면서 입맛을 더 자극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번에는 진토닉 잔을 사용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위에는 소복하게 석류알을 보석처럼 예쁘게, 그리고 카살리스라는 독특한 과일도 얹어주고요. 그리고 비르허 뮈슬리는 여름이 아닐 때는 한나절 정도 상온 보관도 가능한 것 같아요. 회사나 학교 가실 때 이런 잼병에 넣어 가시면 참 좋겠죠? 어머, 선물하는 것도 아닌데 무슨 리본이냐고요? <gasps> 리본 매는 거 귀찮으시다고요? 그런데 이 작은 연두색 리본 하나가 근무 중에 얼굴에 살포시 미소를 선사한다면 10번이라도 묶어야죠. 그쵸? <laughs> 오늘은 독일의 건강식 사랑받는 브런치 메뉴 중에 하나 비르허 뮈슬리였습니다. 건강하세요.
In the field of shadows, where flowers stand like trees, by the cover of a willow, he got down on his knees.